정원을 계획하고 이제 고려할 때 첫 번째로 이제 공간의 크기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저기 백년정원 이제 신천동이죠. 신천동의 고-, 현장을 아직 안 가보셨죠. 아시는 분들은 이제 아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이미 지역에 사시고 계셔서 아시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현장의 장소가 과연 삼백 평이면 삼백 평을 다 우리가 쓸 수 있는 공간이냐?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 정해진 그 공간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, 그리고 그 공간의 모양은 과연 어떻게 되어 있고 그 안에서 어떤 모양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의 가이드라인이 있는지, 그리고 어떤 용도로 공간 간의 그 어떤 관계로 이제 연결을 지을 것인지. 예를 들어서 한 공간에도요, 이제 집에서 집이라고 가정을 지으면요, 안방이 있어서 내가 개인적으로 이제 혼자 하는 생활 공간이 있고 거실 공간이 있어서 가족 모두가 공유하는 공간이 필요하죠. 그리고, 어, 내 작은 아들은 작은 방, 그리고 큰 아들은 큰 방, 이렇게 조금씩 작, 각자의 공간과 그리고 공동으로 사용하는 공간, 이렇게 공간을 삼 차원적인 개념으로 접근을 하다 보면은 그 공간이 서로 각각인 것 같지만 또 한 집 안에서 유기적으로 연계가 되어야 되죠. 그리고 가장 효율적인 동선으로 연결이 되어야지 집에서 편리하게 또 사용할 수 있잖아요. 그것처럼 정원도 설계를 할 때 어떤 동선으로 할지 그것도 상당히 중요하고요. 그리고 각자의 영역과 그리고 공동으로 어떤 공간을 같이 할 공간이 있는지 그런 구성을 잘 배치하는 것도 저희가 설계의 한 일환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재료 같은 경우에도 과연 식물 재료를 어떤 식물을 쓸 것인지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색깔이 다 다르고요. 잎의 크기가 다 다르고 같은 녹색이라고 해도 질감이 다 달라요. 어떤 잎은 짜잘짜잘짜잘 이제 작은 잎들이 있고 또 향나무같이 까끌까끌한 느낌도 있고요. 그리고 뭐 옥자마 이런 것처럼 넓고 부드러운 느낌이 나는 잎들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다양한 색깔의 꽃들도 있죠. 야생화 초화류도 각각 다 모양이 다르고 색깔이 다르고 다 매력이 달라요. 하물며 허브류는 향기도 다르죠. 우리가 이제 시각적으로만 다른 것이 아니라 또 오감 체험으로서도 다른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그것처럼 이제 재료와 질감 그리고 색상 등 다양한 우리가 사용하는 소재들, 그리고 그 정원 안에 또 식물만 들어가는 거 아니죠. 저희 창고도 필요하죠. 아까 이제 냉장고도 <laughs> 사실 필요하다고 했고, 또 이제 농기계나 아니면은 저희가 조그만 습지나 아니면은 공동으로 생활할 수 있는 약간의 그 테이블 이런 시설물도 필요하고요. 좀 다양한 여러 가지 이제 요구들이 각각각 있으실 것 같아요. 그것도 하나의 이제 어떻게 배치해야 효율적으로 같이 이용하고 또 동선을 막지 않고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고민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어 이제 쓸모 있는 공간의 창조라고 해서 빈 공간도 어떻게 설계를 하느냐에 따라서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가 그 이제 저희 동국대학교가 이번에 이사를 일산으로 가게 됐어요. 그래서 저희 과가 이제 그 바이오 캠퍼스라고 해서요. 일산으로 이제 저희 학 단과대가 이제 가게 됐는데, 연구실이 이제 사람은 열 명인데 공간은 요 공간 정도예요. 만약에 그러면 이 공간을 열 명이 쓰려면 회의 공간도 필요하고, 그리고 각자 책상이랑 이런 공간도 필요하고 책꽂이도 필요하고, 어, 방이 좁은데 이게 다 어떻게 들어갈까요? 하는데 이거를 뭐 디귿자형도 되고 아니면은 약간의 구획을 나눠서 거기에 따닥따닥 붙이는 방법도 있고, 좀 다양한 방법으로 공간을 배치하는 것에 따라서 효율적으로 또 사용할 수 있거든요. 아마 이사를 많이 <laughs> 다녀보신 분들은 그 필요성을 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정원에서도 이제 디자인을 할 때 우리 공간 너무 좁지 않아요? 작지 않아요? 이렇게 하고서 결국은 이쪽에 시설물이 다 몰려있고 저쪽은 빈 땅이 돼버리면은 저거는 또 비효율적으로 사용되는 거잖아요. 이것처럼 공간을 어떻게 하면은 균형 있고 효율적으로 사용하느냐, 이런 부분도 정원 설계의 한 단추, 단추입니다.